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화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신축년 네, 하반기 말띠의 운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신축년. 아, 하반기요. 말띠. 네. 말띠 좋죠. 말띠들은 굉장히 밝고 맑고, 음, 활약성들이 많아요. 그리고 뛰어난 재주도 가지고 계시고, 다들 보면은 말같이 뛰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말띠 하반기 운세가 제가 쭉 찾아보니까, 응? 어, 어찌 됐든 간에 우리 뭐 제가 우리 신령님 전에서 이렇게 봐도 그렇고 우리 주변에 말띠들이 몇 분 계시는데 굉장히 활약성이 많아요. 근데 하반기 운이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금년에는 금전운도 많이 들어오고요. 하반기 때. 어, 남자들은 어, 소득이 늘어나고 미혼자는 장가도 갈 수 있어요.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네, 결혼하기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그리고 여자분들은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성 문제도 어, 나빴던 이성 문제도 좋아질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올해가 하반기 운에, 상반기 때 안 좋았던 거 하반기 운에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운이 좋다고 그래서 남자분들 여자 조심하세요. 애인 놔두시는 분들 들킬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운이 다 좋다고 그래서 우리 하반기 때 막 행동 경고망동 하시지 마시고요. 시비수도 있고 구설도 생길 수 있어요. 시비도 있고 구설도 생길 수 있으면 뭐가 꼭 낍니까? 관재가 끼어요. 관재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운이 좋다고 너무 말같이 뛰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내가 어, 한번 뽑아봤어요. 우리 말띠들이 하반기 때 얼마나 좋은지 가볼게요. 우리 이십 세 임오생 말입니다. 음, 임오생들은요, 어, 이십 대 때는 뭘 바랄까요? 음, 자격시험도 보고 다 좋겠죠. 그런 거 시험운이 있어요. 예, 시험운이 있고 취직하려고 하시는 분들 취직률도 괜찮습니다. 네네. 그러니 열심히 하반기 때는 그런다고 해서 좋다고 그래서 자기 노력 안 하고 아, 나 좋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열심히 뛰셔야 됩니다. 노력이 어, 육십 퍼센트입니다. 네, 운은 그 사십 퍼센트만 가지고 갈게요. 열심히 노력하시는 사람한테 운이 찾아올 겁니다. 네, 그리고 삼십이 세 경오생입니다.
마음먹은 일 생각했던 거 대체적으로 신축년에는 좋은 해운년이에요. 네, 삼십이 세 분들 어, 어디 기대 한번 해보시고 자기가 어, 하려고 했던 거 있으면은 추진도 살짝 해보세요. 근데 너무 배포 있다 그래가지고 어디 운 있다 그러니까는 왕창 갔다가 하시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는 거 있습니다. 응? 천천히 가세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운은 사십입니다. 노력은 육십이에요. <laughs> 그리고 무오생입니다. 올해 마흔네 살이죠. 신축년에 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인데요. 이분들 재물복 있어요. 근데 더 좋은 건 또 횡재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하니 어, 여지껏 미뤄왔던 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해요. 제가 어, 이거는 음, 우리 설화신궁에서 확실히 신당에서 일러주신 말씀이에요. 횡재수가 있으신 분들은 꼭 설화신궁에 연락주세요. <laughs> 저하고 횡재수 같이 나누게요. 기쁨 좀. 네. 그 다음에 오십육 세입니다. 병오생이죠. 우리 병오생분들 활동들 많이 하세요. 그리고 강하신 분들 있어요. 병오생들. 굉장히 성격이 강하죠. 그 이 말띠분들이 대부분 다 굉장히 강하신데 이 병오생들 특히 강해요. 자존심도 강하고 뚝심도 있고, 어, 성격도 있고. 그런데 신축년에는 좋아요. 네, 재물복이 있어요. 이분들도 새로운 일에 도전해도 좋을 듯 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도 할 수 있네요. 얼마나 좋겠어요. 오십육 세 병오생분들, 음, 이분들은 좀 늦은 나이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아니 늦으면 어때요? 요새 백 세 시대인데 승진도 음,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주 잘 나가는 우리 병오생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팔 세입니다. 갑오생이에요. 이분들은 연세가 좀 있으시지만 연세가 있다 그러면 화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백 세 시대니까 아직도 젊죠. 칠십보다 적으니까 젊으세요.
<laughs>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끝으로 오는 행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제 나한테는 그러면은 사는 동안까지 복이 없냐? 그게 아니고, 이제 복은 있어도 그래도 신축년에 올 수 있는 복은 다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끝으로 오는 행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니까 마지막 도전이라고 생각하시고 마음껏 불살라 보시도록 하세요. 네. 그냥 뭐 육십팔 세 정도 되셨으면은 그만큼 살아온 세월에 연륜이 있기 때문에 음, 불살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십 퍼센트 운입니다. 노력을 하셔야 백 퍼센트가 될 수 있겠죠. 네, 우리 말띠분들 상반기 때 고생하신 분들 많이 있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 이제 때가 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더욱더 내년에는 더욱더 좋아져요. 올해 많이 비션, 비시고 또 이렇게 절에 가서 비시는 분들은 더욱더 많이 비시고, 이렇게 저희 같은 분 찾아서 다니시는 분들은 불이라도 촛불이라도 밝혀주시고 조상님들 잘 대우를 조금 해주시면은, 대우를 해주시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음, 자기 거 나쁜 거, 응? 맞고 가면은 내년에는 더욱더 좋아진다는 거지 뭐 굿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음, 그냥 열심히 사시면서 있었던 자리 잘 보존하시고, 불 밝히시는 분들은 열심히 다니면서 불 밝혀서 열심히 비시는 마음으로 다니시면은 조상님도 잘 빌어주시고 제사도 잘 지내주시고, 그러면은 올해 음, 우리 말띠생 신축년의 하반기는 아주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말띠 하반기 운세를 전체적으로 본 거고요. 어, 생년월일을 정확하게 넣은 사주는 아닙니다. 하반기 전체적인 운세를 본 거기 때문에 왜 나는 하나도 해당 안 돼? 그러고 그거를 따지시려고 전화하시면 안 되고요. 궁금한 점에서 점을 보시려거든 설화신궁에다가 전화를 주시면 속 시원한 답을 드리겠다고 약속드리고요. 우리 말띠생들 후반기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